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든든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나와 같지 않음으로 인하여 불편하고 힘들고 지칠 때도 있는 것이지요. 어떤 사람은 자신의 몫을 충분히 감당하며 성실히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두 그렇지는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자신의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기만 하며 빈둥대는 사람도 있고, 늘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아 다른 사람을 고생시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불성실함이라고 말하지요. 직장에서나 인간관계에 있어서나 약속을 어겼을 때에는 신뢰를 깨뜨리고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불성실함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과 행동 모두에 있어서 불성실한 모습에 대해서 질책하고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성한 일에 불명예스럽게 행동하였던 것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언약을 어겼다는 것에 대하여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 2장 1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오늘 본문인 말라기 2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성실함, 즉 예배와 관계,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에 있어서의 불성실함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제사장들이 영적인 책임을 이행하지 못한 것을 질책하시고 백성들에게 언약을 지키도록 도전하고 계십니다. 먼저 하나님은 제사장들이 예배에 있어서 불성실하였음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제사장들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하나님은 어떤 모습을 보고 계신 걸까요? 2절 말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은 제사장들이 여호와께서 주신 것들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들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없으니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나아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레위와 맺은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경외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지식을 지키는 입술을 가져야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의 입에서 율법을 구할 수 있도록 그들의 입술은 지키는 입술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책임을 지지 않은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진리를 떠나 다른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게 함으로써 레위와 맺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변질시켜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가지 도전드릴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말씀 맡아 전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말씀 맡아 섬기는 저를 비롯하여 그들의 입술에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 흘러 넘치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지적하신 내용은 백성들이 서로에게 신실하지 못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10절 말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한 아버지의 자녀들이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들은 서로에게 거짓하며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과 결혼하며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께 불명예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 공동체 안에서조차 온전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맺어주신 언약을 근거하여 서로에게 신실하게 대하고 있습니까? 무엇보다 그 신실함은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 섬기며 그분을 경외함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힘써 섬기기에 하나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지적하시는 것은 결혼 서약에 대한 지적입니다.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14절 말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혼 생활에 있어서 성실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리어 하나님께 어찌 된 일이냐고 따져 묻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결혼 생활에 있어서 본인이 증인이 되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로써 엄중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마음대로 결혼 생활을 하길 바랐습니다. 증인 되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자 함이 아니라 서로를 속이며 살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서 은밀한 부분인 결혼 생활에조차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 되심을 믿으십니까? 바라기는 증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성실한 모습에 대해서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으로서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증인 되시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아울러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 안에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 흘러넘치도록 기도해야 됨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으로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까요? 바라기는 오늘도 각자 묵상하신 대로 하나님은 우리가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심을 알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라기 2장 말씀을 통하여서 신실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꾸짖으시고 여전히 신실하신 모습으로 사랑하시고 그들을 품으시고 돌이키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어서 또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리고 결혼 생활에 있어서까지 주님이 우리의 증인 되심을 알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함으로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신실하게 살아가기 어려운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처지 가운데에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증인으로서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